네, 안녕하세요. 브라이언입니다. 제 31강 이제부터는 조동사 들어갑니다. 조동사는 일반 동사나 be동사나 그 동사 앞에 붙어서 엄청난 뜻을 확장시켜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간다 그러면 갈 수 있다, 갈 수 없다, 갈지 모른다, 안 갈지 모른다, 죽어도 가야 된다, 가면 안 된다, 꼭 가야 된다, 갈 필요 없다, 갈 거다, 안 갈 거다, 갈 예정이다, 안 갈 예정이다, 가고 싶다, 안 가고 싶다. 어마어마하게 많아지죠? 이렇게 동사, 일반 동사든 비동사든 그 원형 앞에 조동사가 붙으면 뜻이 엄청나게 폭발합니다. 이거를 동사를 도와줘서 뜻을 확장시킨다 그래서 조동사라 그래요. 자, 한번 살펴볼까요? 자, 보세요. I go, 난 간다. 그죠? 근데 can이 붙으면 I can go 그러면 갈 수 있다. 능력이 되는 거예요. 근데 I cannot go 그러면 cannot이 되면은 무능력, 능력이 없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may가 붙었어, 조동사. 그럼 I may go 그러면 갈지도 모른다. 이게 추측이 되는 거예요. 50대 50. 근데 만약에 I may not go 그러면 안 갈지 몰라. 부정으로 추측하는 거예요. 50대 50. 근데 이제 부정 쪽이지. 근데 만약에 I must go 그랬어요. 그럼 must가 붙으면 죽어도 가야 된다예요. 꼭 가야 된다. 절대적으로 가야 된다. 근데 만약에 I must not go 그러면 가면 절대 안 된다. 이거 금지예요. 굉장히 많이 쓰이겠죠. 근데 I have to go 그러면 꼭 가야 된다. I must go나 I have to go나 거의 비슷해요. 근데 I must go는 그냥 가야 된다 그러는데 만약에 I had to go, have to가 had to로 가면 막 갔어야만 했었다, 뭐 꼭 막 별의별 걸로 바뀌어요. 그래서 I have to go가 더 유용하게 쓰여요. Must go보다. 근데 뜻은 비슷해. I must go, 꼭 가야 돼. 죽어도 가야 돼. I have to go, 꼭 죽어도 가야 돼. I must go가 100%면 I have to go는 한 95%? 조금 약하죠. 갈 필요 없다. I don't have to go 하면은 I don't have to go 하면 갈 필요 없다예요. 필요 없다. 만약에 I don't have to go shopping 그러면 난 쇼핑 갈 필요 없어. I don't have to study 그러면 난 공부할 필요 없어. I don't have to eat 난 먹을 필요 없어. I don't have to work 나 일할 필요 없어. 막 그렇게 되는 거죠. 동사 붙는 것마다 다 할 필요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I will go, will이 붙으면 알죠? 이거는 갈 거다. I will not go 그러면 안 갈 거다. 미래 긍정부정. 그 다음에 I am going to go 그러면 나는 갈 예정이다. 갈 거다 하고 갈 예정이다. 좀 이제 구분하셔야 돼 나중에. I am going to go 그러면 뭐뭐 할 예정이다. 이건 계획이 잡힌 거예요 이미. I am going to go, be going to go 그러면 뭐뭐 할 예정이다. 근데 I am not going to go 하면 뭐뭐 안 할 예정이다. 그죠? 안 갈 예정이다. 근데 만약에 I would like to go 그러면 난 가고 싶다. 또는 I wouldn't like to go 또는 I would not like to go 하면은 가고 싶지 않다. 소망에 대한 얘기예요. 소망, 희망. 그죠? 보세요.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건 뭐냐면 이 go라고 하는 자리에 무슨 동사든지 일반 동사든 be동사든 원형을 갖다 집어넣으면은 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I can go 그랬는데 go 대신에 I can meet 그러면 만날 수 있다. I can meet you today. 나 오늘 너 만날 수 있어 이런 얘기죠. I can see 그러면 볼 수 있다. I can study 그러면 공부할 수 있다. I can help you 그러면 널 도와줄 수 있다. 동사를 100개 집어넣던 1000개를 집어넣던 뭐 할 수 있다에 다. can을 하나 집어넣으면 나 수영할 수 있어 그러면 I can swim. 그죠? 나 테니스 칠 수 있어 그러면 I can play tennis. 뭐든지 들으면 돼요. 그러니까 동사를 어떤 동사든지 다 집어넣으면 이 동사 원형에다가 조동사가 붙으면 전부 다 뭐뭐 할 수 있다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 그래서 조동사가 중요한 거죠. 그래서 조동사 그것만 알아놓으면 모든 동사를 집어넣을 때마다 다 이런 뜻으로 바뀐다는 뜻이죠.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meet이라는 단어, 만나다라는 단어를 하나 집어넣을까 봐요. 그러면 I can meet 그러면 만날 수 있다. I cannot meet 그러면 만날 수 없다. I may meet 그러면 만날지도 모른다. I may not meet 그러면 안 만날지도 모른다. I must meet 그러면 나 꼭 만나야 된다. 죽어도 만나야 된다. I must not meet 그러면 절대 만나면 안 된다죠. I have to meet 그러면 꼭 만나야 된다. I don't have to meet 그러면 만날 필요 없다. I will meet 그러면 만날 거다. I will not meet 그러면 안 만날 거다. I'm going to meet 그러면 만날 예정이야. I'm not going to meet 하면 안 만날 예정이야. I would like to meet 그러면 만나고 싶어. I wouldn't like to meet 그러면 안 만나고 싶어. 그런 뜻이죠. 동사 하나 집어넣으면 14개의 뜻으로 바뀌잖아요. 그죠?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래서 조동사는 엄청 중요합니다. 조동사 꼭 파악해 놓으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조동사 이거 익숙하게 하기 위한 그런 시간을 가질 겁니다. 어쨌든 31강 조동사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강에서 뵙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한 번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I can go. I cannot go. I may go. I may not go. I must go. I must not go. I have to go. I don't have to go. I will go. I will not go. I'm going to go. I'm not going to go. I would like to go. I wouldn't like to go 해도 되고 I would not like to go. 제가 우리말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한 번만 해보세요. 갈 수 있다. 갈 수 없다. 갈지도 모른다. 안 갈지도 몰라. 죽어도 가야 돼. 절대 가면 안 돼. 꼭 가야 돼. 갈 필요 없어. 갈 거야? 안 갈 거야. 갈 예정이야? 안 갈 예정이야? 가고 싶어. 안 가고 싶어. 자, 영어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I can go. I cannot go. I may go. I may not go. I must go. I must not go. I have to go. I don't have to go. I will go. I will not go. I am going to go. I am not going to go. I would like to go. I wouldn't 또는 I would not like to go. 자, 한글하고 영어하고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갈 수 있다. I can go. 갈 수 없다. I cannot go. 갈지도 모른다. I may go. 안 갈지 몰라. I may not go. 죽어도 가야 돼. I must go. 가면 절대 안 돼. I must not go. 꼭 가야 돼. I have to go. 갈 필요 없어. I don't have to go. 갈 거야. I will go. 안 갈 거야. I will not go. 갈 예정이야. I am going to go. 안 갈 예정이야. I'm not going to go. 가고 싶어. I would like to go. 안 가고 싶어. I would not like to go.